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전 시간에 이어서 이미지 데이터가 있는데 이 이미지 데이터를 그 관련된 크기에 맞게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관련된 실습 코드 같은 경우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소스 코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다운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전 강좌에서는 이미지 데이터를 이미지 indicator에 표시할 때 IMAQ 함수를 이용해서 운영을 했다고 하면은 이번 시간에는 2D 이미지 indicator에 이미지 데이터를 표시를 하는데 관련된 내가 불러오고자 하는 이미지 데이터에 width와 height 정보를 이용해서 실제 그리기 영역 크기를 동적으로 할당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실습할 코드는 다음과 같은데요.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우선 파일 대화 상자를 이용해서 내가 불러오고자 하는 이미지 파일, 여기서는 이제 PNG 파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PNG 파일의 절대 경로를 입력으로 받을 텐데요. 저 같은 경우는 실습할 때 동일한 테스트 코드가 테스트 VI가 있는 폴더에 이미지라고 하는 폴더 밑에 다음과 같이 LabVIEW 관련된 아이콘 정보를 미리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이미지를 불러올 거고요. 자, 그리고 이 picture라고 하는 2D 그 그림 indicator의 초기 값을 빈 이미지로 초기화를 해주시겠고요. 다음으로는 파일 대화 상자를 통해서 불러온 그 파일 경로 정보를 PNG 파일 읽기라고 하는 함수를 인가를 해주시게 되면은 불러온 이미지 데이터를 출력으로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미지 데이터를 패턴화된 pixmap 그리기 함수를 이용하셔가지고 picture라고 하는 2D 이미지 indicator의 이미지를 투영을 해주시게 되겠고, 자, 여기에서 이 이미지 데이터 중에서 rectangle, right하고 bottom 정보를 이용하셔가지고 이 picture의 property 노드 중에서 그리기 영역 크기라고 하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속성의 width 정보와 height 정보를 업데이트를 해주시게 되면은 내가 불러온 이미지 데이터의 width와 height 정보에 해당하는 그리기 영역 크기로 설정을 해서 이미지 크기에 맞게끔 이 2D 그림 indicator의 이미지가 투영이 되도록 운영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 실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 제가 미리 자, 불러오고자 할 이미지 정보를 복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자, 폴더에 이미지라고 해서 자, LabVIEW 이 마스터 유튜브 채널과 관련된 채널 아트 이미지와 그 다음에 자, 워터마크 두 가지를 제가 미리 준비를 해놨고요. 자, 관련된 경로를 복사하신 다음에 자, LabVIEW에서 새 VI에서 자, 컨트롤 S를 누르시겠고요. 자, 경로를 붙여 넣으시고 테스트할 VI 이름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피 끝나고 나면 이 옆에 쓰레기 봉지 갖다 놓고 다 치워야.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바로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파일 대화 상자를 하나 불러오겠습니다. 자, 파일 IO 카테고리에서 고급 파일 기능에 가보시게 되면은 파일 대화 상자라고 하는 함수가 있고 일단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러오시게 되면은 자, 파일 선택 옵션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 파일과 저는 자, 기존 파일을 불러오도록 하겠고요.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아이콘으로 보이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파일 대화 상자는 아래쪽에 표시를 하겠고요. 그리고 베이스 경로를 인가해 주셔야 되는데 베이스 경로 같은 경우는 자, 파일 상수에서 어플리케이션 디렉토리 하나 불러오시겠고 한 단계 위로 올라가시게 되면 경로 만들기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서 베이스 경로를 자, 이미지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테스트하는 VI와 동일한 폴더에 이미지라고 하는 폴더가 베이스 경로가 되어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다음으로는 이렇게 선택한 경로 정보를 자, Graphic and Sound에 가보시게 되면 그래픽 포맷이 있고 저는 PNG 파일 읽기 함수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석으로 PNG 파일 읽기라고 하겠고요. 자, 에러 클러스터 연결해 주시겠고 자, 관련된 선택 경로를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이어 정리를 좀 해 주시겠고요. 자, 라벨 표시해 주시겠고 자, 이렇게 해서 출력으로 이미지 데이터를 얻으실 수 있게 되겠는데 관련된 이미지 데이터를 자, 그림 인디케이터에 투영을 하기 위해서는 패턴화된 pixmap 그리기 함수를 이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림 함수에 가보시게 되면은 패턴화된 pixmap 그리기라고 하는 함수가 있겠고요. 자, 이걸 불러오시겠고 주석으로 패턴화된 pixmap 그리기라고 제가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미지 데이터, 클러스터 형태의 이미지 데이터를 인가를 해주시고 이 관련된 출력에서 자, 인디케이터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디케이터를 하나 생성하시겠고요. 자, 이름은 picture라고 하겠습니다. 라벨은 자, 그리고 이 관련된 picture를 front panel에 가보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흰색 네모 박스가 생기게 되어 있고 자, 여기에서 property에서 캡션은 보이지 않고 자, 라벨로 표시를 하겠고요. 그리고 이 관련된 자, picture에 대해서 우선 첫 번째로는 자, property 노드에 자, 값을 하나, 자, 속성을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쓰기로 변경하신 다음에 디폴트 값으로 자, 이렇게 빈 이미지로 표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약간 위로 올리겠고요. 자, 에러 클러스터 연결해 주시겠고, 자, 이렇게 초기화를 해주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한번 실행을 하고 나서 다시 실행이 될 때 빈 이미지에서부터 실행할 수 있도록 운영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클러스터 정보를 자, 추출해서 width하고 height 정보를 얻을 텐데요. 자, 이름으로 풀기 함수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벨 보이게 하겠고요. 자, 여기에 가보시게 되면은 rectangle이라고 하는 게 있고, 여기에서 저 같은 경우는 right하고 bottom 정보를 이용을 해서 width하고 height 정보를 얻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bottom 정보 두 개를 이용하겠고요. 자, 다음으로는 이 picture에 대해서 자, property 노드에 자, 그리기 영역 크기라고 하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불러오신 다음에 쓰기로 변경하시겠고요. 자, 에러 클러스터 연결해 주시겠고, 자, 관련된 값에 이제 입력을 해 주셔야 되는데, 우선 입력할 자, 데이터 타입을 선언하기 위해서 상수를 하나 만드시겠고, 와이어를 지우신 다음에 테두리를 더블 클릭하시고요. 다시 이름으로 묶기 함수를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벨은 아래쪽에 표시하겠고요. 자, 출력으로 내보내기 위한 자, 클러스터 타입을 연결해 주시겠고요. 자, 여기에서 width와 height 정보가 필요하겠죠. 자, 이렇게 하시겠고, 관련된 값을 자, 이 property 노드 입력으로 인가해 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에서 right를 width 정보로 인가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bottom 정보를 height 정보로 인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보면은 강제 변환점이 생겼죠. 그래서 자, 와이어를 끊고 자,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데이터 타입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부호 없는 32bit이죠. 그래서 자, 와이어 연결하신 다음에 자, 삽입에 자, 숫자형 팔레트에서 변화해서 unsigned 32bit을 자, 선언해 주시게 되면은 강제 변환점이 사라지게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자, 필요 없는 것들은 좀 보이지 않도록 하겠고, 실제 동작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 팔레트 필요 없으니까 보이지 않게 하겠고요. 자, 컨트롤 팔레트도 닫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실행을 하시게 되면은 파일 대화상자 함수가 호출이 돼가지고 다음과 같이 내가 선택하고자 하는 자, 경로를 지정하실 수가 있겠고, 우선 사이즈가 작은 자, 워터마크를 선택하고 확인 누르시게 되면은 관련된 사이즈에 맞게끔 width와 height 정보가 자, 설정이 되도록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LabVIEW Master watermark 02를 선택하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되어 있고요.
자, 이번에는 채널 아트를 불러오면은, 자, 채널 아트 같은 경우는 관련된 데이터가 되게 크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큰 사이즈로 표시가 되는 것을 자, 확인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다시 자, 실행하시고요. 자, 하시게 되면 이렇게 작게 다시 출력으로 표시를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자, 불러오고자 하는 이미지 데이터의 width와 height 정보를 이용해서 실제 그림 인디케이터의 그리기 영역 크기를 설정해 줘서 동적으로 불러오고자 하는 이미지 파일 크기에 맞게끔 표시해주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